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진노의 잔이 아닌 구원의 잔입니다. 본문 예레미야 25장 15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에게 진노의 잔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진노의 잔은 심판의 술을 의미합니다. 예레미야 25장 16절을 보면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술을 마시면 정상적으로 행동할 수가 없습니다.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결국 쓰러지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진노의 잔을 받게 된다는 것은 그들이 다른 나라와의 전쟁에서 제대로 싸우지 못하고 비틀거리다가 쓰러지고 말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강력한 무기가 있어도, 훌륭한 장수가 있어도, 뛰어난 전략가가 있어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에게 진노의 잔을 내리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못한다면 우리도 그 진노의 잔을 피할 수 없습니다. 내 힘과 능력을 의지해도 비틀거리다가 쓰러질 뿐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진노의 잔이 아닌 구원의 잔을 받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시편 116편 13절에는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구원의 잔을 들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구원의 잔은 비틀거림과 쓰러짐이 아니라 우리에게 참된 기쁨과 평안을 허락하는 잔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아오는 자에게는 구원이 허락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진노의 잔이 아니라 구원의 잔으로 인해 늘 기쁨과 평안 가운데 거하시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구원의 잔을 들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